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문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술주정뱅이가 알코올 중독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그가 천국문 앞에 이르자 천사가 물어요. 너 천당 갈래? 지옥 갈래? 아이고 천사님, 그러지 말고 천국과 지옥이 어떤 곳인지 관광을 먼저 시켜주세요. 천사는 술주정뱅이를 지옥으로 데려갔습니다. 가보니까 거긴 초호화판 룸살롱에 도박판에 술에 예쁜 여자까지 있었어요. 더 이상 천국까지 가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술주정뱅이에겐 여기가 바로 천국이었어요. 천사님, 저 여길 택할래요. 그 순간 술주정뱅이는 뜨거운 유황불 속에 떨어졌습니다. 순간 아 뜨거, 아 뜨거 하면서 발광하는 거예요. 천사님, 이건 얘기가 다르잖아요. 처음에 본 지옥은 이게 아니었는데요. 천사가 빙그레 웃으며 하는 말이, 이놈아 정신 차려. 그땐 관광비자였고 지금은 영주권 비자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린 이 하나님 나라 말씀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땅의 얘기를 하시지 하나님 나라의 얘기를 하셨을까요? 너희들 이렇게 하면 돈을 잘 번다, 이렇게 하면 건강해진다, 이렇게 하면 출세한다, 이런 얘기를 하시고 이런 얘기를 책으로 출판하셨다면 아마 대재벌이 되셨을 겁니다. 신약에 보면 하늘나라의 비밀을 집대성해서 엮어놓은 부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이르는 말씀이에요. 이건 예수님의 설교집이에요. 이건 주님의 어록입니다. 여기엔 복음의 진수가 들어있고 하늘나라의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 비밀을 꼭 집어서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기 보면 하나님 나라가 나오죠.
자, 여기에 소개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아주 섬세한 분이에요. 하나님은 공중에 나는 새까지도 신경 쓰고 계셨어요. 들에 핀 백합화 풀 한 포기까지라도 신경 쓰시고 계셨어요. 한번 이들이 어떻게 자라는가 지켜보라는 거예요. 대자연의 오묘한 섭리를 한번 눈뜨고 지켜봐라. 저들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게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다 아시느니라. 얼마나 자상합니까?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까? 그런데 우린 왜 세상 속에서 낙심하고 고민하는 겁니까? 이건 세상만 아는 거예요. 그렇다고 주님이 가르치신 하늘나라의 비밀은 세상 밖의 그 어느 유토피아 세계가 아닙니다. 바로 내가 사는 세상 속에 하늘나라가 있다고 하시는 겁니다. 이 세상은 괴로운 세상, 더러운 세상, 험한 세상이라고 한탄할 게 아니라 이 세상에 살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생활을 누려봐라. 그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말씀인 거예요. 여기서 픽업해야 할 중요한 단어는 먼저라는 단어예요. 이 먼저라는 말은 순서를 바꾸라는 겁니다. 허구한 날 세상 것밖에 없다고 세상 것 쥐고 아웅다웅 하면서 속으로 국구리고 산다면 반드시 지고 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려면 세상 것하고 하나님 나라 것하고 순서를 바꾸라는 거예요. 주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공생애 3년 동안 소리 없는 운동을 하셨습니다. Jesus Movement예요. 그 운동이란 변두리 인생, 별 볼 일 없는 인생, 한심한 인생을 불러서 가치 있는 삶으로 살게 하는 운동이었습니다. 바닷가에서 그물 치고 고기 잡는 어부를 향해서 날 따르라. 이제부터 너희는 고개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런데 제자들이 그렇게 살았습니까? 그렇게 고분고분했나요? 아니죠. 세상 속에 있었어요. 세상 것들만 가득 차 있었어요. 제 주제도 모르면서 세상이 바뀌면 국무총리나 내무부 장관이나 외무부 장관 자리에 하나쯤은 차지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주님께 묻죠. 선생님, 하나님 나라는 언제 임하는 겁니까? 그때 주님께서 속 시원히 가르쳐 주셨나요? 아니에요. 아주 애매모호했어요. 하나님 나라는 올 것이다. 가까이 왔다. 아니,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와 있느니라.
아니, 도대체 어디에 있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라. 이미 네 속에 있느니라. 너희가 나와 함께하면 그게 하늘나라가 아니더냐. 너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세상 한 곳만 바라본다면 너희는 그 나라를 찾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나와 함께 산다면 그땐 동시에 하나님 나라에 사는 것이다. 사도 바울이 평생을 살면서 외쳤던 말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뭔지 아세요? 주 안에서 살라는 거예요. 그가 쓴 13편의 서신을 보면 말끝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사도된 바울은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너희가 주 안에 있는 것이다. 데살로니가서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그 다음 말이 뭡니까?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말이 뭡니까? 내가 주 안에서 생활하는 거예요. 영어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을 어떻게 합니까? I believe in God, I believe in Jesus Christ, I believe in Lord예요. 원래 in이라는 전치사가 없었대요. 그냥 I believe God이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청교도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나서 그 안에 in이란 말을 끼워 넣었다는 거예요. 내가 주 안에 있으면 그땐 세상이 보이는 게 아니라 하늘나라의 비밀이 보이게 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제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고 해서 세상은 달라진 거 없어요. 세상은 언제나 눈물과 한숨과 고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달라진 게 있다면 이걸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을 비굴하게 살지 않고 멋있게 뜻있게 가치 있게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먼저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원어로 풀이해 보겠습니다. 나라이 임하옵시며, 영어로 Thy kingdom come, 희랍어로 ἐλθέτω ἡ βασιλεία σου. 원어를 있는 그대로 번역을 한다면 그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에 오게 하시며 이렇게 해야 옳을 겁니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이건 일종의 구어예요. 문법상에도 맞지 않습니다. 이건 100년이 넘게 써온 표현인데 사실 현대어로 개정한다면 나라가 오게 하시며, 이게 가장 올바른 표현입니다. 신구약 성경 66권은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요한계시록 22장 20절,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모든 게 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메시지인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였죠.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 할 일 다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이죠. 40일 동안 계시면서 일일이 제자들을 찾아다니시고 강조하신 말씀이 뭐냐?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오셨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셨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기 일을 제자에게 맡기신다고 하면서 떠나셨습니다. 이렇게 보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하나님 나라가 기도의 중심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 나라는 주기도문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복음서를 위시한 신약 전체에 있어서 핵심 주체예요. 마태복음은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 대신 천국이란 말을 즐겨 쓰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마태복음이 누굴 위해서 쓴 책이라고요? 유대인을 위해서, 지도 계층을 향해서 썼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될 수 있는 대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감히 부를 수 있는 이름이 못 됐죠. 그래서 일반 유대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나올 때는 어떻게 했다고요? 그냥 그 이름을 발음을 하지 않고 침묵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이런 유대인들을 향한 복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대신 천국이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와서는 달라요. 이 복음서는 모두가 다 이방인을 위해서 쓴 책입니다. 마가복음은 로마인을 겨냥해서 쓴 책이고 누가복음은 헬라인을 위해서 쓴 책이에요. 따라서 이들에겐 하나님 나라라는 말이 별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대상이 누구냐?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로마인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하늘나라는 모두의 나라라는 거예요. 누구나 하나님 백성이라면 들어갈 수 있는 나라, 누릴 수 있는 나라입니다. 먼저 하늘나라에 대한 정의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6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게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 일이 있기 불과 2주일 전만 해도 어땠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찬송하리로다 열광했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어댔어요. 자신의 겉옷을 벗어 주님 가신 발 앞에 깔아놨어요. 마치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임한 줄 알았습니다. 이분이 메시아였어요. 이분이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묻는 거예요. 지금 세상 사람들이 떠들고 있는 나라가 바로 그 나라냐? 그게 네가 앞으로 세울 나라냐? 물으니까 주님 말씀이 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우리는 흔히 하늘나라라면 무엇을 제일 먼저 생각하느냐 하면 우리가 죽어서 가는 나라, 하나님 말씀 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가는 나라, 천국, 그걸 하늘나라라고 생각합니다만 그것도 하늘나라지만 주님이 말씀하신 하늘나라는 아주 광범위한 거예요. 이곳은 시간도 공간도 제한받지 않는 나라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묻죠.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걸 보면 하나님 나라는 어떤 장소라기보단 어떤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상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계시고 내가 그 나라에 순종하면서 살고 있으면 그 나라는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그곳이 하늘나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 나라의 정의. 첫째, 이 나라는 하나님께 속한 나라입니다. 이 말을 역으로 말하면 사탄이 다스리는 나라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는 양면성이 있어요. 하나님께 속한 면이 있는가 하면 사탄에게 지배받는 면도 있어요. 우리 손엔 손등이 있고 손바닥이 있듯이 우리 삶 속엔 항상 선과 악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선이 나를 지배하면 이 나라는 한 나라가 될 것이고 악이 지배하면 그 나라는 사탄의 나라가 될 거예요. 내가 돈이 있고 권세가 있고 명예가 있어서 아무런 걱정이 없다 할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이 없다면 나는 행복할 수 없는 거고, 설사 고난이 오고 박해가 있고 병들고 아픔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곳이 바로 하늘나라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두움의 나라가 아니에요. 빛의 나라예요. 죽음의 나라가 아니라 생명의 나라예요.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의 나라예요. 부정의 나라가 아니라 긍정의 나라예요. 아버지여, 내가 그 나라에 거하게 하옵소서. 이게 나라의 임하옵시며란 뜻이에요. 얼마나 깊은 뜻이 있습니까? 둘째는 이 나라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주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통치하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그 나라는 아주 공정해요. 정확해요. 일점이라도 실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하나님 나라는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 말라, 안 된다 하는 금지의 요소보다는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들어갈 수 있다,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라도 더 들어가게끔 그 길을 열어주고 있어요. 이게 good news, 복음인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우리에 있는 99마리의 양보단 소외된, 길 잃은, 상처 입은, 방황하는 한 마리 양에게 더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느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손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마디로 복 있는 자는 자기가 별게 아니라는 걸 아는 사람입니다. 절대자 앞에서 자신의 왜소함을 느끼는 사람이에요. 주님, 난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 죄 많은 사람이에요. 과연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주님 도와주세요. 저에겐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내 주 없이는 못 가는 나라, 이게 하늘나라죠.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인격적인 나라예요. 로마서 14장 17절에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습니다. 먹고 마시기 위해서 천국에 가는 사람은 아마 천국 가서 실망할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암 말기 환자들을 보세요. 얼마나 고통합니까? 진통제가 없으면 한순간도 견딜 수가 없어요. 엉금엉금 겨요. 엉엉 웁니다. 너무나 고통되니까, 너무나 아프니까. 이 고통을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 순간순간을 참으로 용케도 잘 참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세상을 비관하고 저주하고 욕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가운데서도 감사하며 평온을 찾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하나님과 함께 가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고통을 나눈 사람입니다. 내가 이길 수 있으니까 이기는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니까 견뎌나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고통 없이 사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한 사람도 없어요. 하지만 Thy kingdom come, 그 나라가 어서 오시옵소서 소망하고 사는 사람은 그 모든 걸 견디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 인격적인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네 번째, 하나님 나라는 영원성을 지니고 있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찾아왔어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나라는 이미 역사 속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는 과거라는 시간성을 갖습니다. 그런데 우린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발견하고 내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합니다. 이건 현재 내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늘나라죠.
그러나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새로운 하늘나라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나라는 미래라는 시간성을 갖고 있어요. 우린 이 나라를 기다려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 사도 요한은 그날을 사모하면서 신약성경 제일 마지막에 기록하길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린 그 나라가 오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나라를 기다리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하는 겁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내가 이렇게 가르쳐 준 것처럼 너희도 날마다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기도 없이는 갈 수 없는 나라입니다. 기도는 책임을 동반하는 거예요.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가 아니에요. 반드시 기도해야만 갈 수 있는 나라가 하늘나라입니다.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늘나라가 임할 것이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겠어요? 기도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가 귀에 젖도록 들었고 암송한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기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란 단서가 있어요. 성령이 임하는 게 어떻게 임했습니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어요. 기도했을 때 권능 받았어요. 기도했을 때 하늘나라의 임재를 경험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신 목적이에요. 이유예요. 그건 너 혼자만 잘 믿고 잘 살라, 너 혼자만의 하늘나라를 잘 이루고 살라가 아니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예요. 다시 말해서 하늘나라는 확장되어야만 하는 나라예요. 이 땅에 하늘나라가 실현되기 위해선 세계 구석구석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는 겁니다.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있겠다고 하셨어요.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나라, 그 나라가 무슨 나라? 하늘나라예요. 이제야 주님이 기도를 가르쳐주신 목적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나라 임하옵시며 그 나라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내 안에서 이루어진 나라가 가장 가까운 데서부터 퍼져나가야 하는 겁니다. 주여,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나라가 내 자신과 내 가정과 내 교회와 내 이웃에게 퍼져나가게 하옵소서.